안녕하십니까, Pyongyangmansa 김길선입니다. 양영일 사, 선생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도 고맙소. 예, 오늘은요, 많은 분들이 이걸 궁금해 하더라고요. 배급도 안 준대, 생활비, 즉 월급도 안 준대. 도대체 북한 주민들은 어떻게 사나? 공장도 다 멎어섰대. 도대체 북한 주민들은 뭐 어떻게 살아남고 있는가? 그 진심으로 궁금하다 그러더라고.
음, 음, 궁금할 거예요.
우리도 궁금해. 나도 북한에서 어떻게 살았지 지금 생각하면 답이 안 나와.
음, 이 북한을 알릴 때 기본 핵심적인 문제예요.
응. 이게 핵심적인, 도대체 북한 주민들은 어떻게 살고 있는가?
이게 핵심적인 문제예요. 도대체 어떻게 살고 있는가? 살고 있는가?
북한이 제일 자랑하는 게 사회주의제도의 삼 대 우월성이 첫째가 식량배급제거든.
음.
둘째는 무상치료제, 음. 세 번째 무료교육제거든. 음. 이게 우월성의 삼 대 기둥인데 식량배급제는 무상치료제나 무료교육제에 최우선하는 거지. 뭐 먹고야 무상치료도 가동되고 무료교육도 <laughs> 가동할 거 아니요.
음.
그래서 식량은 양정이라 그랬거든.
그래. 음, 음, 음.
정치자를 붙여가지고 양식 약자에
<laughs> 다 정치에, 정치에 그래.
다 정치를 붙여놨거든. 정사정자를.
음.
그래서 천구백구십사 년 이후에는 전반적으로 배급은 평양시라든가 특수부문 내놓고는 다 끊기고, 그 다음에 간간히 기념일 때마다 조금씩 주긴 준대. 지금도 그 한 끼 떼거리거든. 그러고 월급을 전혀 안 준대. 도대체 어떻게 살까요?
음.
어떻게 산다고 생각해요?
자, 그럼, 그럼 첫 번째부터 풀어봅시다.
어, 첫 번째부터 풀어봅시다.
음.
음, 음, 첫 번째.
음, 음. 첫 번째, 북한이 저 뭐야 아홉 개 도 안에 아홉 개 도.
음, 아홉 개 도.
예. 근데 국경을 인접한 도가 몇 개예요?
세, 세 개? 세 개지.
평안북도, 자강도, 양강도, 함경북도.
평안북도, 자강도, 양강도. 어, 북도. 아홉 개 도에서 네 개 도가 국경을 접하고 있구나.
이게 예.
북중 국경을.
그래.
음, 음, 음.
첫 번째, 그 밀수를 통해서 북한의 이천오백만이 먹고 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음. 이 밀수와 관련하지 않은 생존수단이 북한에 없어요.
생산 기지가 다 멎어섰으니까 밀수 아니고는 나올 수가 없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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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이 장마당이 생존할 수 있는 요소가 뭐냐면 밀수가 있기 때문에 장마당이 생존해 있는 거예요.
음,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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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밀수가 없으면 그 장마당이 생존할 수가 없어요.
생존할 수가 없지.
예.
응,
북한에서 나오는 생활 필수품이 없기 때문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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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장마당이 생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응, 맞아, 맞아, 맞아.
그 장마당에 가게 되면 북한째 봤어요?
없지. 쌀까지 다 중국제지.
예.
쌀까지도.
아, 쌀도 그, 그, 그렇거니와. 뭐 생활 필수품 열, 하나에서 열, 열, 열 가지 북한에서 나오는 거 봤어요?
응. 비누, 팬티, 칫솔, 치약, 뭐 이거 샴푸, 뭐 이 몽땅 그거지.
뭐 샴푸, 뭐 샴푸, 과일 아무나 다, 아무나 다 하고 중국산이요.
과일, 응, 맞아, 맞아. 가면 중국에 넘겨주는 건 뭔가?
그 구십 년대 초반부터는 구리, 예, 국가재산이죠.
음, 구리, 국가 재산을 뜯어내가지고 유색금속들.
예, 유색금속, 그건 뭐 극소수, 유색금속은 좀 비싼 거고, 대체적으로 넘어가는 게 구리, 철, 그 다음에 그다음에 이천 년대 넘어온 데부터 내가 건너와서 보니까 약초들 넘어오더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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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약초, 약초.
약초. 예.
그 다음에 산짐승들 다 넘어간대.
그래. 어, 어, 기, 어, 어, 어.
노루, 토끼 잡은 거 땡땡 얽어가지고 메고 넘어간대. 개까지 다 넘어간대. 개, 돼지 다 넘어가고 대치품으로 생필품이 들어온다.
그걸 그래. 어.
그 소리 하네.
어, 그렇지. 이 밀수가 없으면 북한의 그 수백 개의 장마당이 뭐, 한, 지금 한 수천 개 될걸?
돌아보다. 신기되지.
이백 개 군 보고 한 개 군에 한 열 개 이상은 되거든?
응. 그렇지.
그럼 수천 개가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그 약초, 그 다음에 바다 어류, 어류들, 명태, 낙지 다 들어갔잖아. 미역 아무라도.
다 중국에 건너가는 거예요.
다 중국으로 건너갔지.
건너가는 거예요. 밀수가 없이는 북한이 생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북한 장마당에 팔십 퍼센트의 물건이 거의 중국산이니까.
그래.
아, 그게 이제 에, 밀수를 해가지고 중국에서 가격을 어, 받아갖고 이동해서 내륙에 들어올수록 가격을 붙여가지고, 음, 그렇게 되지.
음. 그래. 마진이, 어, 마진이 떨어지니까. 그래.
오늘날까지 밀수로 산다. 근데 지금 밀수 통로를 다 차단하고 회사 같은 거는 무슨 공화국 건국 이래 제일 강력한 검열 그룹바가 당군, 종, 비밀경찰 다 앞에서 들어갔대. 그러나 밀수는 못 막는다.
그걸 막을 수가 없어요. 그 지방의 권력 잡은 놈들이 중앙, 말하자면 기본 밀수꾼들한테 만약에 검열 그룹바가 내려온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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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알려주, 알려주지.
그렇게 되면 미리 다 알려줘요. 그 밀수꾼들한테. 에?
한, 한 명씩 그저 페이스로
그 밀수를, 밀수를 하려면 권력을 끼지 않고는 밀수를 절대 못해요.
못하게 돼 있지.
예? 쉽게 말하면 권력을 쥔 놈들은 이, 이, 저, 뭐야, 험악한 세상을 통해서 저, 뭐야, 부자가 되고, 이 일반 서민들은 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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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우, 하루끼 그래서, 어, 밀수를 하고.
응, 응, 그렇지. 그죠. 하루 한 끼를 위해서 밀수를 하고, 그 점점 점점 내려가면서 그렇게 되죠.
예, 예.
그러니까 밀수로 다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저렇게 먹고 산다. 에, 국가 경제는 말짱 이젠 영입니다. 이렇게 놓고 봅시다. 물론 돌아가는 공장도 있겠지만은 전체 북한 주민들이 생필품 생산 먹고 사는 문제 해결에는 굉장히 역부족이다. 밀수가 오늘 북한을 먹여 살리고 있다. 국경을 접한 네 개도, 네 개도의 밀수꾼들이 먹여 살린다.
응.
뇌가 가네.
그럼 두 번째 뭐예요?
이거는 밀수에 관련된 거는 다 상층부 놈들이 다 하는 거고, 이 상, 상층부 먹고 사는 이 시스템이고, 두 번째는 진짜 서민들은 산을 끼고 있으면 부대기, 부대기 농사.
응, 응. 그걸 보여주는, 응, 응, 응. 두 번째, 응, 응.
말이야.
부대기, 부대기 농사, 이 농사.
예.
그 다음에 밀주, 응.
그 밀, 밀주. 예.
그 다음에 바다를 끼고 있으면
예. 그 바다를 끼고 있는데 또 바다를 뜯어먹고 사는 거지.
바다를 뜯어먹고 살고, 야, 약초 캐고, 응,
뜯어먹고 사는 거죠. 예. 산에, 산에 심심산거리는 사람들은 약초를 캐서 먹고 사는 거고, 서민들이 생산된 물건은 다 밀수에 연관된 그거란 말이야.
응, 응.
그 국내에서 소비할 수가 없어요.
아, 뭐 소, 소비할 수 없지.
예, 그 다 중국에 넘어간단 말이야.
다 중국에 넘어가지.
예, 그 밀수를 해야 이윤 창출이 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북한에서 나는 모든 그 서민들이 할 수 있는 그 모든 물건은 다 중국으로 넘어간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요.
음, 밀주, 맞아, 맞아. 음. 그러면 이제 만약에 부대기를 일으킨다.
예.
이거는 이미 천구백팔십 년대 말부터 자급자족 해가지고 공장 기업에서 몽땅 부업밥 뜯어주고, 그것도 모자라서 일반 사람들은 승인 받건 안 하건 해주든 안 하건 다 부대기를 일으키잖아요.
근데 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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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 몰래 가서 부대기 다 읽었지.
응. 그, 그 간부들도 다 이제는 내주는 것만 가지고도 역부족이니까 딱 본인 것만 주니까 그 부대기 일으켰다 농사 짓는다.
응.
무슨 사회주의 소작농도 생겼다는 것 같은데 이건 어떻게 돼요?
그래. 응. 이제 내가 실례를 든다면,
응, 응,
일급 기업사마다, 큰 그 특급 기업사마다 그 김일성의 무슨 그 전국 여세화 방침 내놓으면서 그 일급 기업사마다 그 적의 그 저 비행기로부터 보호한다고 고사 무력들을 다 배치했어요.
응, 응, 응. 맞아, 맞아요.
예?
예.
예. 그게 거기 일급 기업소 그걸 보호한다고 한 개 지역에 큰 그 지역이 뭐 여기 여기 엄청 크지.
음.
거, 거기 고사청 중대라는 거 하나씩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예, 그 위수기역을 만들어 놓고.
극하고 미수구역을 쭉 보내고. 음,
근데 그 배급이 끊기고 그러면서 고, 거기 땅은 다 그 거기 기업소 그 당 간부 새끼들, 행정 간부 새끼들 그 소터지요.
음, 음, 어,
그건 원래 위수지역이기 때문에 거기 고사청에는 그 여자들만 한 개 중대거든.
음,
근데 거기 남자들이 몇 명 있어요.
음,
남자들이 한 이십 명 돼.
음, 음, 음.
그, 그건 외에서 남자들을 쓰려면 여자들만 있으니까 그 여자들은 고사청만 관리하는, 예, 그만 관리하는 거.
그렇지. 음,
남자들은 거기 부대시설, 어, 무슨 설비도 있고, 뭐, 보일러실도 있고, 뭐, 그 일, 어, 어, 필요하기 때문에 거기 부중대장은 남자야.
음. 보일러실도 있겠고, 음. 어쨌든 남자 일손이 필요한 거, 꼭 필요한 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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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부중대장. 여자가 중대장이지만은 거기 부중대장은 다 행정관리한단 말이야.
응, 응, 응,
근데 거기 또 중대장 위에 그 당위원회 그 적위대부라는 거 있는데 적위대 대장이라는 놈이 이놈이 관리한단 말이야.
그렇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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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당위원회 적위대부에 있기 때문에 이놈 당위원회 지도원 나부래기들, 그다음에 행정위원회 그, 그, 그 간부 나부래기들이 이 세계한테 잘 보여갖고 거기 소토지를 다 얻는 거예요.
응, 어, 응,
얻어서 그, 거기 안에 들어가면 위수구역이니까 그 총, 총지구 지키니까
음, 군, 응, 군사기지 들어가면 그, 그 자리에서 쏘니까.
<laughs> 그러니까 거기 들어가서 소토지 하게 되면 도적 맞출 일이 없거든.
응, 응.
그러니까 이 새끼는 저들이 뭐 농사하긴 싫고 그러니까 말하자면 옛날 말하면 소작농을 두는 거요. 대신 와서 농사 지어주고 가을에 그 농사 지어주는 값으로 그, 그 강냉이나 뭐 콩을 가져간다고.
어, 반지, 응, 응, 몇 대 몇으로 가져가는 거는 비밀이고.
어, 그, 그건, 어, 그건 모르겠고, 잠깐 그렇게 하거든.
<laughs> 현대판 북한식 소장, 소작인들이 생겼다 그 얘기입니다. 그렇게 되지.
응, 그렇지.
어, 그 다음에 세 번째 뭐예요?
응, 그럼 그, 그 세 번째는 그,
음, 시, 직업을, 예, 직업을 이용한.
이 그 직업을 가진 그, 어, 직업을 이용한 그, 그 생존이 또 있지.
예. 야, 그것도, 거기에 또 숱한 사람이 묻어 있습니다.
그래.
직업을 가졌는데 수단을 진 직업군이 가능합니다. 어, 뭐, 자동차 운전수는 자동차를 수단으로, 그 다음에 무슨, 어, 저기 뭐야, 기차 운전수는 기차를 수단으로, 달구지, 우, 달구지를 수단으로, 야, 이렇게 다 그 서비 형식으로 뛰면서 교통수단이 그거밖에 없으니까.
자동차. <laughs> 어, 어, 뭐, 어. 그, 그 배급제도가 끊어지면서 이 간부들이 더 먹고 살기 더 편해졌어요.
응, 응. 더 편해졌지.
편해졌어요.
이걸 다 승, 눈 감아주고 승인한 조건으로 뇌물을 받으니까.
어, 어. 그때부터 북한 아들이 북한식으로 말하면 부르주아가 많이 생긴 거예요.
음. 붉은 부르주아지들이 에, 창궐하고 있다는 것.
부르주아가 <laughs> 있어야 되는 것. <laughs> 응?
에, 그렇게 한번 봅시다. 네 번째. 네 번째는 어떻게 먹고 사나. 이젠 기득권을 위주로 봅시다.
응.
뇌물로 먹고 사는 세상. 뇌물이 저 체제를 운용해 나가는 그런 시대가 펼쳐졌잖아요.
그래.
그러니까 이제 배급받는 어, 기득권, 월급 타는 기득권이 뇌물을 이용해서 더 잘 살게 되고 밑에 일반 주민은 점점 쪼들러가고 그렇게 되지.
그게 일반 서민들은 시장에 나가는 품목을 이제는 생존, 생존 본능이 생겨갖고 내가 만약 의류를 전담하면 의류만 계속 파고 우리, 우리 쪽으로 그, 어, 전문적으로 약초만 하는 사람들은 또 약초만 전문적으로 하고 사금에 그 손대는 또 사금만 손대고 제일 하층민이 뭔지 알아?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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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전, 전문적으로, 응, 응, 응.
먹을 거 장사하는 사람이 제일 하층민이에요.
아, 저 밥 장사가 제일 하층민이지.
예, 예.
먹을 거 장사하는 사람들이.
제일 서민들. 그 사람들은 진짜 한 끼 한 끼 살아가는 사람들이야.
음,
지금 궁금한 건 뭐냐면 이 코로나 때문에, 그러면 우한 폐렴 때문에 북한이 이 밀수가 끊, 끊겼기 때문에 지금 대아사가 생기지 않았을까 지금 그게 걱정돼.
응, 음, 음, 그놈의 맞아. 그 속에서도 밀수를 할 거예요. 좀 주춤했다가라도 다시 또 창궐하는데 오늘 우리가 이걸 쭉 정리하면서 발견한 게 하나 있습니다.
그래.
오늘날 이십일 세기 북한은 가장 오묘하고 이상한 사회주의 빈익빈 부익부 어, 국가로 거침없이 가고 있습니다.
음, 있습니다. 그렇지.
에, 근데 이게 부익부도 또 아찔아찔합니다. 빈익빈은 원래 빈손이니까 막 그저 그저 생존이 그저 결사적으로 매달리지만 부익부 이것도 또 칼날 위에 있는 거예요.
그런 칼날이 있는 거지. 그럼 사람들은 항상 발은 그 사형장에 들러고 살아야 돼.
이, 응, 응, 그러니까 뇌물 받아먹고 부익부 길에 있는 간부권들도 결코 안심하고 살 수 없는 체제가 오늘이 북한 가장 독특하고 오묘한 체제가 됐지.
그. <laughs> 어.
수령의 눈밖에 나면
그러니까 그 간부 새끼들은 무슨 구하이냐면, 에?
음,
가늘게 길, 길게 가자, 어, 길게 가자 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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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나면 그 사람 성향에 따라가지.
길게 어, 가늘게 길게 살자. 응.
구, 굵게 짧게 살아야 돼.
짧게 그렇게 해가지고 굵고 짧게 가는 삶의 방식이 있고 가늘게 길게 가는 삶의 방식이 있고 가늘게 길게 가자니까 뇌물을 계속 받아서 저도 다 못 처먹어 계속 우루 상납하고 회전시켜야 돼 뇌물을.
어, 이렇게, 어, 음, 이게 가는 사람, 음, 음, 이게, 예, 그래, 그래,
그런 나라가 돼버렸어.
음.
야, 인민의 지상낙원을 건설한다던 김일성 족속 삼 대에 와서 이런 파괴적이고 악의적인 에, 국가를 어, 지금 세워놨습니다. 북한에. 그리고 어, 오직 믿을 거는 핵. 에, 대량 살상수단이 핵밖에 없다고. 핵은 가장 선대 수령들이 물려준 위대한 보검이고 사회주의 주체의 사회주의 체제를 지키는 데서 마지막 보루라고 떠들어대고 있거든.
<laughs>
이 지킬 가치가 있는 체제입니까? 이런 게? 에, 오늘 이런 속에서 배급제 끊기고 어, 월급이 끊긴 이런 속에서 북한 주민들은 필사의 몸부림치며 오늘까지 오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 전 과정에 이십, 삼십 년 걸어오고 있는 이 과정에 많이 생각들이 바뀌었어요. 이제는 전쟁 하나만 놓고 봐도 빨리 전쟁이 일어났으면 좋겠다. 너무 고달파서 누가 전쟁을 좋아할 사람이 있습니까? 에, 이제는 앞에서는 만세 부르고 뒤에서는 손도 아까워서 발가락 들고서 김일성 족속 집안에 있는 초상화를 가리킨대. 저 새끼 빨리 죽어야 된다고.
그 아주 그, 아주 그 좋은 소식이로구만.
음, 음.
야, 저게 지금 딱 세우는 감시, 통제, 강압적인 시스템 때문에 빼도 박도 못하고 있고 아직은 많이 깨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나 증오심은 분명히 하나를, 하나의 타깃을 향해 가고 있거든. 김일성 족속을 향해서.
그 모든 원인은 그 김일성한테 있다는 걸 이제는 좀 알기, 알기 시작했, 시작했죠.
이제는 알기 시작했죠. 이제는. 이런 식으로 지금 북한 주민들은 깨나가고 있습니다. 힘들게 삼백만의 아사자, 수십만 탈북자, 온군 한 세대의 기형아라는 정말 반만년 역사 이래 겪어보지 못한 김일성 족속이 드시운 재난을 삼십 년간 연년간 거쳐면서 이제는 많이 깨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단 결사를 못할 뿐입니다.
얼마나 죄악인가 보면, 보면요.
음,
한 세대를 지금 우리가 보통 생각에는 한 이십오 년에서 삼십 년 보거든요.
음, 음.
근데 지금 북한 사람들이 키가 십, 십삼 센티미터 작아졌어요. 평균 키가.
기형세대를 만들었다니까?
예. 우리 또래만 해도 오십 대 때만 해도 그래도 그렇게 작지는 않았거든.
음. 그렇죠. 십 년대부터 저렇게 됐다니까?
어, 예. 이제는 완전 북한 사람들이 다 기형화됐어요. 얼마나 죄악인가 뭐야 이거.
예, 이 얼마나 최악입니까? 그렇게 하고도 아, 오늘도 세상에 부러움 없어라. 아, 남의 물건을 바라보면서 외부 물건으로 어, 자녀들을 키워놓으면 우리 것이 안 된다. 어, 무슨 노예도 아니고 농기구도 아니고 어떻게 자라나는 새 세대들에게 그런 막말을 퍼붓습니까? 이게 김일성 족속입니다. 이런 족속을 그냥 하나를 이고 정말 더 이상 살 수 없는 그 순간 찰나로 정세는 거침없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북한 주민들은 도대체 어떻게 생존하고 있는가 다뤄봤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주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